우리 아이들 교육으로 힘들어하시는 어머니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입니다. 학부모들의 대변인 박재원 소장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모 역할, 특히 엄마 역할 좀 쉬워야 되거든요. 행복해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눈물 없는 그날을 위해서 제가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예전에 그 많은 분들이 시청했던 드라마 스카이캐슬에 나오는 그 쓰앵님의 원조시라고.
여기저기서 전화가 왔어요. 예, 스카이캐슬이 워낙 이제 핫한 이제 드라마가 되면서, 그래서 이제 그 배경 설명 막 하다 보니까 제 과거의 모습이 소환되는 거예요. 아, 내가 그때 그 시절에 그걸 했구나. 아, 그때는 물론 이제 쓰앵이라는 용어는 예, 쓰지 않았죠. 예, 이제 고액 입주과외. 예, 그러면서 예, 강남 사교육시장에 진출을 해서 돈 많이 벌었습니다.
아, 진짜 실제로 예, 입주과외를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같이 먹고 자고.
네. 근데 사실 그게 이제 팔십 년대에 이제 과외 그가 이제 법적으로 금지됐잖아요. 예, 그런 이제 불법이니까 집에 몰래 모셔놓고, 예, 그런 어떤 역사적 산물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없죠, 그런 것들이. 네.
그렇군요.
그 불법 시절에 그 불법 행위를 하신 거네요?
죄송합니다만 뭐. 근데 사실 이제 이게 위험수당이 높으니까.
<laughs> 아니.
아.
자, 그런데 우리 저 박재원 소장님께서는 어, 현재 사교육은 틀렸다라고 지금 주장하신단 말이에요. 예전엔 대치동 사교육자셨는데 지금은 사교육 틀렸다. 생각이 완전히 바뀌신 거죠.
사실 제가 이 대본 수정 요청을 하려고 그러다가 말았는데 틀렸다라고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 저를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제 만나러 오시면 꼭 먼저 이런 말씀을 하세요. 누가 물어봤나? 저는 아이 학원 안 보내거든요. 마치 제가 사교육을 반대하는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 이제 그런, 그런 인상들이 좀 있는데, 저는 아, 우리 그 소중한 건강에 필요한 약물도 오용, 남용 안 되잖아요. 그죠?
음.
사교육의 오용, 남용 실태, 그것이 얼마나 아이들 삶을 무너뜨리는지, 부모님들에게는 얼마나 많은 부담과 고통을 안겨주는지 대치동에서 있는 그대로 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반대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거 한 가지 말씀드리면, 지금도 흔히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음. 음.
어, 아이들 학교에 가면 잠을 자거나 학원 숙제를 하고 공부는 학원 가서 한다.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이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이거든요. 예, 학생이면 대부분 다 수업 시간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잖아요. 근데 그 시간을 낭비해요. 그리고 요즘 이제 학부모님들 성적에 엄청 신경을 쓰시는데 잘 아시겠지만 학교에서는 진도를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진도가 다 시험범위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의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 자원과 진도 자원을 낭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교육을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차원으로 가야 되겠죠.
어, 자원 낭비를 부추기거나 아이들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식으로 가면 뭘까요? 예, 득보다 실이 크겠죠. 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심각한 부작용이 동반되거든요. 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고요. 어, 사실은 이제 너무 많이 봤어요. 부모님의 눈물을, 음, 아이들의 고통을 조금 봤으면 제가 거기를 안 떠났겠죠.
음. 네.
네. 그러면 지금 잘 먹고 잘 살 텐데 좀 살기 어려운 측면은 있습니다.
아, 계속 지금 약간 떠나신 걸 좀 후회하는 듯한 뉘앙스가 지금 말씀마다 지금 남아있는.
아, 그렇지 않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전혀 그렇지 않고요. 뭐 경제적으로 수입을 비교하면 뭐 비교할 수가 없죠. 그저 그때 비하면. 근데 아주 보람 있게 인생 잘 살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소장님 말씀대로 그 오용과 남용이 문제인 거지 좋은 사교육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공교육과 사교육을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아이들이 배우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자원이에요. 다. 근데 이 자원이 뭐 어떤 자원이 좋다 나쁘다 이건 되게, 되게 한가한 얘기거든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부작용 없이 효과적으로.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게 있죠. 사교육을 점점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게 맞죠. 예, 근데 고학년으로 갈수록 점점 더 의존도가 높아지거든요. 예, 이런 심각한 문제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 또 어두운 그림자를 던져주고 있잖아요. 결국 부모 역할은 경제력이다, 정보력이다, 이런 얘기들이 다 그 연장선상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음, 나도 부모인데, 예, 내가 좀 못 배웠다고, 돈이 좀 부족하다고, 그래서 부모 역할에 대한 자신감을 아, 잃어버리는 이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네.
네, 우리 부모님들이 사교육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크신데요. 네. 입시 성공에 대한 오해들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 알려주신다고요. 입시 성공에 대한 오해 세 가지, 삼 번부터 듣겠습니다.
네, 음. 예. 대치동에 있으면서 입시설명회에 소위 스타 강사로 활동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도 기억나죠. 제가 이제 무대에 올라가면 아, 많은 분들이 예, 저를 잡아먹을 듯이 쳐다보십니다. 네, 네, 찍고.
음, 뭘 이렇게 얻어내려고
어.
음.
근데요, 음, 또 이제 적극적인 분들은 네, 설명회가 끝나면 꼭 기다리고 계세요.
어.
질문하려고.
네. 네.
아,
그럼 제가 이제 가끔 아, 그때 뭐 이렇게 제가 뭐 나쁜 맘 먹고 그런 건 아닌데요. 사실은 이제 입설명회를 하다 보면 에, 상위 열 개 대학의 입시용을 분석하면 한 세 시간이 갑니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다 제 얘기를 받아 적고 있는데 실제로 그 자리에 앉아 계신 분 중에서 상위 열 개 대학에 보낼 정도의 성적을 가진 어, 아이의 부모님이 얼마나 될까.
음.
뭔가 이제 그 미스매칭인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질문을 하시려고 할 즈음에 제가 아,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머님, 오늘 어, 제 얘기 중에서 집에 가서 따님한테 에, 적용 가능한 정보, 해당 사항 없는 거 말고 어, 따님한테 어떤 필요한 정보가 필요하고 어떤 정보를 불필요한지 구분할 수 있으세요? 라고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그러면 백이면 백 다 예, 머리를 쑥쑥 긁으면서 돌아가세요. 예, 대치동 어머님들이 갖고 있는 대단한 강점이 정보력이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정보력이 없는 엄마보다 정보력이 있는 엄마가 부모 역할 잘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정보력이 있는 경우라도 하더라도 제가 대치동에서 확인한 되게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머릿속에 정보가 꽉 차 있어요. 네. 근데 아이, 자기 아이를 잘 몰라요.
아,
심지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어떤 어머님이 찾아오셔갖고요. 주로 이제 거기 계신 분들이 좀 힘들잖아요. 예, 어렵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런 욕구들이 있더라고요. 자기는 잘하고 있다라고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아이가 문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결과가 안 나올 때. 그래서 이제 아이 탓을 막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내일 아드님 좀 제가 좀 만나면 안 될까요? 그래서 이제 에, 그 다음날 학생하고 상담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일이 벌어져요. 분명히 한 아이를 두고 어머님이 저한테 설명을 했죠. 우리 아이는 좀 이런 문제가 있다. 그 아이를 제가 만났죠. 예. 근데 다른 인간이.
자, 그 엄마가 <laughs> 정작 자신의 아이에 대한 정보력이 없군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님 불러서 어머님, 음, 제가 만나보니까 어머님이 말씀하신 거죠. 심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종종 이런 경우가 있어요. 걔가 원래 그래요. 예, 남들 앞에서 멀쩡한 척합니다.
아.
이런 어, 경우도 예, 적지 않았습니다. 이 사교육이 갖고 있는 대단히 아, 묘한 점이 있습니다. 어, 구매자와 소비자가 달라요.
음, 엄마가, 엄마가
네.
엄마가.
사고 네. 아이가 하는 거죠.
아마 우리나라 어머님들이 직접 사교육을 구매하고 소비하면은요, 판단력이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부모님은 정보를 예, 얻어서 구매하고 아이가 그걸 사용한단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엄, 엄청난 미스매칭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보력에 대해서 지나치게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다. 예, 아이를 잘 아는 부모님들은요, 예, 정보가 많지 않아도 아이한테 필요한 것들은 되게 제한되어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잘 에, 파악하면 되는데, 그때 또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음.
아이한테 필요한 게 뭔지를 어떻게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부모님들이 또 한때 보면 무슨 뭐 지문 가지고 다중지능 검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온갖 검사들이 또 전국을 휩쓸고 간 적이 있습니다. 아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음.
음.
예. 저도 이제 그런 진단 검사를 그래서 많이 개발했죠. 예. 예.
<laughs> 아니, 그거 안 좋다고 그러고 왜 개발하셨어요?
네. 그때는 저도 이런 거죠.
네.
상담을 할 때 상대방을 빨리 파악해야 되니까.
네.
음.
아.
아, 아, 상담 도구로 많이 활용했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아, 이게 되게 부질없는 짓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아, 뭐냐? 아이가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하도록 분위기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 아이 얘기를 통해서 다 확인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뭐냐면 저는 이제 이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이 정보력에 대한 강박, 예, 여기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음.
예, 중요한 것은 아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음.
음.
그러면 가장 그게 소중한 정보다. 거기서부터 부모 역할을 출발하는 거다. 아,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야, 이게 참 소중한 말씀을 해주셔. 그 우리 저 회장님은 이제 뭐 지금은 뭐 교- 교단에서 잠깐 좀 떠나셨지만 그래도 어린 친구들을 수년간 대해 보셨잖아요.
그렇죠.
학생들이 이렇게 자기의 얘기를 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부모님이 해주는 게 좋을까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관계. 음.
네, 저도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 있어서 진짜 어려운 점을 말하게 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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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그냥 아이가 관심 있는 것들 가지고 친해진 다음에 아이가 저에 대한 경계가 풀리고 마음이 열리면 이제 자기가 고민이 있거나 할 때 다가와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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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저도 사실 뭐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게 느끼는 바거든요. 제가 막 한두 달씩 뭐 일 때문에 뭐 무엇 피곤함 때문에 아이 신경 안 쓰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가서 뭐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면서 얘기해봐 이러면 안 해요.
네.
그런 거보다는 계속 시간 날 때마다 놀아주고 숙제할 때 이렇게 옆에서 연필 깎아주고 뭐 이런 거 하면 이렇게 슬슬 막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어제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빠 이런.
맞아요.
예.
근데 요즘 부모님들 중에 에, 정말 안타깝게도 아, 저는 우리 아이하고 충분히 대화가 되는데요? 에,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런 경우도 이제 아이 얘기를 들어보면 예, 전혀 어, 상황이 다른 거죠. 뭐냐? 엄마한테 뭔가 얘기를 했다가 말꼬투리 잡히면 또 다 부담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아이가 나와 나를 대화 상대로 인정하는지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처럼 아이들도 힘들거든요. 아, 우리 엄마는 내 편이야. 이 느낌이 있을 때 아이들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에, 쉽고 확실한 방법은 에, 자신의 약점을 얘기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어, 약점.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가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잖아요.
음.
예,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이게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서로 진심으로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소통하는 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하, 뭐 말은 많아요. 예, 근데 다 겉도는 대화. 아, 그런 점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
아.
아니 그러면 그 소장님 입장에서 소장님 이제 저 중고생 위주로 어, 주로 대해 보셨을 때
저는 뭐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예, 심지어는 예, 태내 상담까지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요.
오.
뭔 상담이요?
<gasps> 태내 상담이요?
예, 뱃속에 있는 아이를 위해서 부모가 어떤 역할을 해야
어.
태내요?
될지. 네, 네.
대단하신데. 태내 태내 상담은 어떻게 해요?
네.
태내, 태내 상황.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예, 심지어 태내 수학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네. 태, 태내 수학이요?
태내 수학? 예, 예, 예.
태내에서 수학을 시작해요?
네. 엄마가 정석 문제를 푸는 거죠.
아.
음. 그게 이제, 그게 우리나라 일종 학부모 문화예요. 예, 뭐냐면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좋죠. 근데 이제 그게 어떤 합리적 기준이나 원칙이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까지 갑니다.
참 중요한 얘기 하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엄마의 정보력, 정작 아이에 대한 정보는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음.
네.
음.
진심으로 소통하고 있느냐.
네, 네.
저도 어, 이게 좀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두 번째 오해는 대치동 성공신화.
음. 음, 이건 뭡니까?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입시 영향을 미치는 거를 이제 몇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대치동 그러면 이제 이게 일종의 지역 효과거든요. 음, 대치동에 가면, 예, 일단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 갈 수 있다. 예, 이런 거죠. 두 번째가 이제 학교 효과라는 게 또 있죠. 지역 효과 말고. 어, 특목고, 자사고, 영재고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교사 효과가 있어요. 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최근에 이제 가장 강력한 것은 부모 효과죠. 예, 엄마 아빠 찬스. 예. 그리고 부모 효과는 사교육 효과로 연결될 수 있지 않습니까? 혹시 뭐 빠진 거 못 느끼세요?
학생 효과.
그렇죠. 학생 효과가 빠졌죠.
음.
야, 나 기가 막히네. 나 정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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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이런 문제 푸는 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 네?
네, 네, 네.
제가 저 작년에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했어요. 야, 이게 출제자의 의도를 눈빛을 보면서 나 오늘 처음 들어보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근데 왠지 그 아까 처음 삼 번 내용하고 아, 제 자랑이 좀 길었습니다.
아, 제가 간파당한 것 같습니다. 아, 출제 의도를 노출하지 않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네, 네.
계속 난 눈만 보고 있거든.
<laughs> 네.
아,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제 대치동에 가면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대치동에 가면 어, 예, 정말 성공 사례가 많이 모이잖아요. 예. 근데 이게 이제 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전에 이제 뭐 저는 지금도 어, 어떤 입시 명문고등학교 얘기를 할 때마다 두 가지를 구분해야 된다. 선발 효과와 학교 효과를 구분해야 된다. 예.
음.
그러니까 평균, 평범한 보통 학생이 그 학교에 들어가서 그 학교 효과로 뭘까요? 예, 실력을 월등히 끌어올려서 원하는 대학에 갔다. 이건 학교 효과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선발 효과는 뭐냐면 이미 준비된 아이들을 독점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대치동은 제가 볼 적에 이게 예, 정말 대치동 지역 효과가 입증되나? 음, 저는 이사 효과라고 보는 이사 효과. 음, 아마 서경석 선생님 어떠세요? 대치동 지금 사시진 않죠?
네, 저는
예, 근데 대치동 입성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주변에서 자꾸 가고 있는데 전 결사반, 아니 굳이 뭐 이렇게까지 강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하여튼 저희 합정동이 좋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공부 꽤나 하면 다 그런 입시 명문고등학교를 보내려고 하고요. 또 대치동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제 거기 가면 이제 또 몇 가지가 또 있죠. 왜냐면 우수한 아이들이 많이 모이다 보면 어, 부모님들이 원하는 게 있어요. 음, 그래, 저게 혼자 놔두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데 그런데 가서 치열한 경쟁 분위기에 노출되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예, 이런 또 기대가 있죠. 그래서 굳이 이제 무슨 뭐 예, 영재고 과고를 보내려고 하는 부모님들의 욕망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또 한편으로는 기숙학교를 보내고 싶어 하죠. 예, 그 꼴 안 봐도 되니까. 예, 일단 학교에 가면. 예. 근데 저는 이제 사실은 뭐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학교들도 많이 다녀봤는데 거기 가서 제가 한 학교에 가서 일요일 아침에 아이들 대상으로 학습법 특강을 했습니다. 한 몇십 명이 앉아 있는데 얼굴 표정을 딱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아, 이 친구는 집에 있어야 되는 친구인데, 예, 외로움,
음,
음.
두려움, 불안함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예. 한 국제중학교를 가서 이제 예, 중학교 일 학년 신입생들 대상으로 이제 예, 제가 예, 특강을 하는데 역시 그런 느낌인 거죠. 이 친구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불안한 거죠. 예, 예. 실제로 많은 분들이 성공 사례를 쫓아가지만 뭐 계속 주식에 관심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만 주식에서 돈 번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예? 예. 그 실제 돈 벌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진 않죠. 예. 로또 당첨 비율은 예, 분명하죠.
팔백, 팔백 몇만 분의 일입니다.
<laughs> 네. 예. 네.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대치동 성공 신화는 수없이 많은 실패 사례 위에 예, 어떻게 보면 빛나는 작은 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예, 안타깝게도 고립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의 균형이 무너져 있죠. 신문, 방송 다 대치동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일종의 그게 광고 홍보일 수도 있고, 좀 더 구체로 보자면 적극적인 마케팅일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내가 아이를 보내는 것이 부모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예, 역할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실제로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거기 안 갔으면 오히려, 저는 사실 대치동에서 있으면서 어, 입시 컨설팅을 할 때 시골로 많이 보냈습니다. 예, 특히 건강이 안 좋은 여학생들.
아.
음. 네, 그 경쟁 분위기 못 뚫고 나가거든요. 네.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아, 대치동, 대치동 정말 심해졌어요, 지금. 네. 근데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저는 가장 좋은 고등학교는 집에서 가까운 학교다. 네. 그리고 가장 좋은 고-, 어, 교육 환경은 지금 바로 여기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이다. 예, 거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지역 효과, 학교 효과, 부모 효과, 사교 효과 없이 예, 아이와 진심으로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다면 학생 효과로도 충분히 예, 뜻을 이룰 수 있다.
근데 사실 이제 방금 말씀이 이제 제 관인데요. 그래서 저도 집에서 거의 엄마, 아내에게 이제 권리를 줬지만 가끔은 그래도 저도 궁금해서 제 의견을 이렇게 얘기할 때 방금 그 얘기를
음.
네, 네.
해요. 그러면 저한테 제 아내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유, 이 옛날 사람. <laughs> 요즘 분위기 전혀 모르고 앉아있네. 이래서 제가 그냥 말을 그만하거든요.
음.
현재에도 적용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인가요?
사교육과 아, 공교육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소화 능력과 먹거리 이런 개념을 적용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음.
예. 이것저것 잔뜩 먹고 다 똥으로 나가는데 실제 내 몸에 남는 건 얼마 안 돼. 이게, 이게, 이게 좋은가요?
안 좋죠. 제가 그 얘기거든요.
좋죠. 네, 그렇죠.
제 얘기가.
네, 네.
네.
오히려 적게 먹고 뭘까요? 네, 건강하면 되는 거죠. 어, 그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옛날 얘기가 아니라 아, 인류 역사, 앞으로도 영원히 지속될 어떻게 보면 진리예요. 네.
시간 되실 때 저희 집에 한번 방문 좀 부탁.
음, 네, 뭐 제가, 음,
언제 저 합정역 사거리 지나실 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어, 어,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희 집에서 뭐 제 <laughs> 의견을 상당히 존중해요.
네.
식구들 분위기가. 근데 제가 교육 관련해서는 전혀, 예, 어릴 적부터 그냥 신경을 안 쓰다가 가, 갑자기 얘기를 하니까.
음, 아, 근데 그거는 아마 이제 그, 음, 부부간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예, 교육관의 예, 일치까지는 예, 불가능하지만 예, 교육관의 기본적인 합의는 되게 중요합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런 거나 비슷해요. 회사에 출근했는데 씨이오가 두 명이야.
음.
근데 업무지가 달라.
아하.
예, 아이들한테 엄청난 혼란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함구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제 아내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제가 볼 적에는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유지될 수가 없죠.
왜냐면, 예. 예.
네.
아주 제, 제 표정이?
네, 네, 네.
예. 아, 저는 원래 표정이 좋아요.
<laughs> 네.
아니, 그래서 하여튼 언제 저 합정역 지나실 때 연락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첫 번째 오해는 학군의 중요성입니다.
음,
네, 이 학군지가 가지고 있는 매력 포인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아, 수학을 되게 좋아하는데 에, 정말 토론, 발표, 예를 들면 이런 어떤 좀 참여형 수업이라든지 사고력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원한다. 근데 문제는 이제 사교육은 수요가 있어야지만 공급이 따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수학 사교육은 학군지 외에는 만들어지기가 어려워요.
음.
음.
예, 예, 예. 뭐 예체능도 마찬가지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학군지가 갖고 있는 최대 장점이죠. 우리 아이가 공교육을 통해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지만, 근데 우리 아이가 필요한 걸 제공하기가 어려워. 그럼 이제 사교육 이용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동네에 없는 거예요.
아.
예, 예. 없을 때 이제 대치동에 가면 뭐 학군지, 우리나라의 유명한 뭐 목동, 예, 또 수도권의 일산, 중계동, 어, 뭐 이런 데 가면 어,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사교육을 만날 기회가 있긴 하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볼 적에 이 학군지 열풍은 어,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사교육을 받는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일종의 붐이에요, 붐. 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학군지에 가야지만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사교육 기회가 있어. 이런 분들이 선택적으로 만약에 이사를 간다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할 이유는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몰리는 거예요. 예, 몰리면서 이제 에, 안타깝게도 어, 과잉 사교육들이 많이 생깁니다. 음, 그리고 에, 묻지마 사교육이라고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일단 이제 거기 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부모 입장에서는 퇴로가 없어요. 네. 거기 들어갔어. 근데 아이가 기대한 만큼 성적이 안 나와. 어. 그러면 아이 탓을 하거나 어, 아니면 자기 탓을 해야 되는데, 예. 근데 이제 아이들은 또 다른 사교육으로 계속 옮겨 다니는 거죠. 이 학원이 마음에 안 들어? 이 학원, 이 학원, 이 학원. 그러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선이 되면 부모님 입장에서는요, 이제 예, 조용히 그 지역을 이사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이상 거기서 희망이 없어요. 근데 주변에서는 이제 이런 얘기를 듣게 되거든요. 아니, 학군지까지 가서 애 교육을 그 정도 그렇게밖에 못해? 이런 엄청난 압력에 시달릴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서 예, 재밌는 현상이 있습니다. 어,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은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대치동에서 실패한 분들이 신도시에 모여서 패자 부활을 노립니다. 예, 다시 거기서.
음.
그래서 오히려 대치동보다 더 심한 사교육 열풍이 부는 경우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에, 학군지는 다 비슷합니다만, 음, 실제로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사교육을 에, 학군지에 갔을 때 그 기회가 제공되고 그걸 선택적으로 이용하고 빠져나오는 것, 에, 이런 지혜를 발휘하지 않으시면 에, 잘못하면 학군지에 늪에 빠져서 에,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음. 네.
음.
네네네.
아, 그 진심으로 지금 이 시청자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잠깐 울컥하신 거는 너무 안타까운 그 경험들이 지금 생각나셔서.
네. 네네. 제가 사실은 이제 대치동에 있던 학원이 잘 돼서 전국에 서른 개 넘는 분원이 생겼습니다. 다 이제 뭐 거기를 제가 두 달에 한 번씩 다니면서 음, 정말 많이 만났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에, 학부모 상담을 해서 학원생을 모아주는 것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정말 삼십 분에 한 명씩 상담을 하면서 그분들 얘기를 들어봤는데, 아, 이게 되게 그 정말 눈물 나는 게 뭐냐면 다 가정사정이 다르잖아요. 그죠? 예, 근데 공통적으로 지금 여기 나온 거 있죠. 나는 정보력이 부족한데, 아, 내가 능력이 있으면 대치동으로 갔을 텐데, 학군지에서 아이 키워야 되는데, 예, 이런 거에 대한 뭔가 그 강박 있죠. 예. 어, 밤 열두 시까지 예, 학부모들하고 얘기하면서 어머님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예, 물론 보완할 점은 있지만 어, 이 말씀을 드린 기억이 갑자기 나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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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 그, 그런 참 그 금과 옥조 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해드리면 학부모님들 반응은 어때요?
그게 참 어려운 게 제가 이제 예, 아까 말씀드린 게 답일 수 있습니다. 예, 아이 탓을 하지 않으면 자기 탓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자기 탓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내가 판단을 잘못해서 예, 아이 인생을 망쳤다? 예, 이게 쉬울까요?
어우, 쉽지 않죠.
예. 제가 예전에는 뭐, 어, 저도 이제 뭐 한때 유명할 때는, 음, 예, 학부모님들이 저를 따라다니고 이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예, 지금은 시민단체에 있다 보니까 이제, 예, 예, 외면 어떻게 잊혀진 존재가 됐죠. 예, 근데 그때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얼굴 표정이 벌써 울그락불그락 하는 분들 많아요. 음, 왜냐? 어? 박재원 소장 강의 들으면 좋대. 왔죠. 듣다 보니까 자기 판단이 틀렸다는 것이 계속 뭘까요? 예.
다시 상기시켜줘요.
드러나는 거예요. 어, 그 표정이 드러나죠. 그러다가 중간에 많이 나가십니다. 예, 예. 정말 안타깝죠. 저는 그분들 마음도 이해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에, 저는 아, 이 부모 역할은 시행착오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에듀소스 같은 이런 정말 좀 건강한 유튜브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자, 에듀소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는 더 맛있는 교육 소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